어, 왜 머리를 치세? <laughs> 저기.
어, 미안. 아니, 개미가 지나가고.
아, 개웃겨.
홍수 났는데?
그니까.
우와, 물 저렇게 다 번졌어, 여기 봐.
오, 와.
우와.
우와.
아, 너무 추워, 근데.
와, 근데 낭만 있다.
땀을 흘려볼까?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근데 이런 날씨에 물놀이 하기 싫은데.
그니까.
그냥 씻고 가고 싶어요.
오늘 느낀 점은 관장님께 비 오는 날 야외에서 장구를 배우니 더 뜻깊고 기억에 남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가장 힘들었던 점은 장구 칠 때 새끼손가락이 아팠던 거고, 가장 좋았던 점은
아이고.
아이고.
승희 언니한테 기닥을 치는 방법을 <laughs> 배운 것입니다.
승윤이한테.
아이고.
오.
끝인가요?
네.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예.
예약?
찌요.
오늘 느낀 점은 아, 저 장민서고요.
자기소개, 자기소개.
그러고 보니까 어제 자기소개를 안 했다.
고된 고된 하루였습니다.
음.
그리고 힘들었던 점.
음, 음,
야외 수업, 야외 수업
지그시를 티가
을 해가지고 앉으면서 수업을 못한 게 힘들었고, 네, 비도 오고 날씨가 참 험했어요.
음,
그게 힘들었고, 아, 아 가락이 좀 어려웠어요, 오늘.
음,
음.
음. 아무래도.
그리고 좋았던 점은 힘들어서 그런지 밥이 맛있었습니다.
밥 오늘 진짜 맛있었어.
오.
음. 하나, 둘, 셋.
자기소개 하나요?
냉.
저는 삼십구 기 박태경이고요. 어, 오늘 하루 생활평가는 일단 오늘 관장님한테 대금굿이랑 풍류굿 했고 공주돌도 엄청 배웠는데 되게 멋있어 보여서 열심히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음, 어려워서 음, 나중에 차차 열심히 연습해서 잘 하게 되면은 더 뿌듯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
오늘 하루 가장 힘들었던 점이랑 좋았던 점은 음, 야외에서 강습을 받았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조금 힘들었지만 좋은 경치를 마음껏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하나, 아이고.
둘, 셋.
아.
아니, 아니, 아니.
전 두레 삼십칠 기 박시연입니다.
갱갱갱.
어, 오늘은 풍류까지 진도를 나갔는데 관장님이 오시면서 이제 어김없이 새로운 변주를 배웠습니다. 그래도 뭔가 올겨울에 왔던 것보다 잘 따라간 것 같아서 좋았고요. 그렇지만 아직 머리에는 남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 서서 하니까 다리가 좀 아팠는데 발걸음하면서 할 수 있어서 뭔가 좀 덜 아프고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회장단 친구들이 지겐을 많이 물어보는데 어제 제 지겐 세상이 무너졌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고요. 또 저녁 강습 때 처음으로 전립 강사를 했는데 처음에 제가 어떻게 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서 이게 뭔가 잘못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이고.
그리고 속어도 그랬고요. 그래도 이제 뭔가 전립도 속어도 다 재밌다고 해줘서 좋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두레 삼십사 기 최하영입니다. 오늘 하루 생활평가 느낀 점. 이 패장단들 참 독특하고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고,
네?
제가 본 모든 패장단 중에 제일 독특하고 웃긴 것 같아요.
아무래도 회장 정체성이.
아무래도 뭐래?
아, 시작이네.
<laughs> 아무튼 재밌었고요. 그리고 선배가 된 박시현을 보는 재미도 아주 쏠쏠했습니다.
<laughs>
아침 서고도 너무 재밌었고, 뭐 아무튼 그냥 하루 종일 재밌었어요. 근데 오늘 또 어제처럼 너무 습하고 눅눅하고 축축해서 힘들었고요. 장구가 어제보다 더 축축해져가지고 속상했습니다.
어, 아이고.
네, 뭔가 궁채도 잘 안 튕기고 열채도 잘 안 들어가가지고 되게 아- 열심히 쳤더니 손이 아파가지고 저녁에는 그냥 놀았고요.
음, 음,
어, 열심히 하시네요.
<laughs> 그리고 풍물에는 역시 정답이 없다는 걸 오늘 관장님 수업 들으면서 느꼈습니다.
음.
음, 음.
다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내일은 오늘보단 열심히 해낼 예정입니다. 하나, 둘, 셋.
오.
누구, 막내가 누구였지?
너, 너. 어, 너가 제일 막내야.
아니, 네.
아, 아, 승리, 승리.
오케이.
대체 왜?
<laughs>
삼십팔 기 이승리입니다.
와.
오늘은 내눈굿이랑 풍류굿 변주 배웠고요. 비 오는 날 풍류 마당에서 쳤는데 저는 비 와가지고 오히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시원해가지고 덥지도 않고 약간 축축하긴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약간 저 디스크인 것 같아서
<laughs>
아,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쇠, 쇠, 쇠치배한테 갑자기.
<laughs> 어.
네, 진짜 어깨, 허리, 발바닥.
어깨 허리 발바닥.
그런 거.
아, 미초리, 미초리.
아, 네. 아팠고요.
자,
장구치배도 아니고.
네, 빠겐을 잘해보고 싶습니다.
좋았다.
하지만 내 손이 되지 않네요.
음.
네, 오늘 힘들었던 점은 어, 하루 종일 서서 악기 치느라 근육통 좀 생길 것 같고요. 개인 연습 시간에 시연 언니한테 전립 배웠는데 저 처음, 처음 배웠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저는 이게 또 돌리는 게 너무 힘들 줄 알았는데 힘든 건 맞긴 한데 힘든 게 맞긴 하지만 돌리는 게 더, 어, 재밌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아니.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이상입니다.
오케이. 진짜 막내.
할게요. 오늘 세상을 야외에서 하였는데 밖이 너무 습하고.
아, 자기소개, 자기소개.
아, 네. 저는 삼십팔 기 신혁규입니다. 오늘 야외에서 최상을 하는데 밖이 너무 습하고 더워가지고 연습하는데 쉽지 않았고, 오늘 그리고 개인 노름에서 쓰이는 앉은사를 배웠는데 최상 노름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어, 제 생각보다는 오금질 타이밍을 계속 맞추기 힘들어서 그 점이 좀 어려웠고, 어, 좋았던 점은 개인 연습 시간에 배운 걸 많이 연습하였습니다. 그리고 섹시배 전립 강사하는 거를 옆에서 지켜봤는데 최상 흔들기랑 똑같아가지고 신기했고, 그리고 시연 누나가 엄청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보기 놀라웠어요. 왜냐면 갑자기 생각난 건데 작년에 세연 누나한테 시연 누나랑 정민 누나가 체육관에서 전립을 배웠었거든요.
오.
어머 어머.
네, 그랬던 그랬던 추억이 떠올라서 좀 재밌었어요. 하나, 둘, 셋.
오늘 하루 아, 문세린입니다.
누구시죠?
네. 오늘 하루 생활 평가 느낀 점은 먼저 이불이 없어서 제대로 못 잤습니다. 그래서 힘들었는데 그치만 이겨냈습니다. 점점 <laughs> 강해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치만 커피를 좀 먹고 싶었습니다. 앉은사를 배웠는데 어, 재밌었어요. 근데 개인 연습 시간 때 거울 보니까 너무 이상해서 하지 않기로 <laughs>
<laughs>
맞네.
<laughs> 그리고 채상은 할수록 힘들고 지치는데 재밌어져서 미치겠습니다. 여름 전수 전에는 채상이 재미가 없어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 개인 연습에서 재밌어서 마음이 복잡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어쩌라고요?
오,
가나?
아, 아니요, 싫어. 오늘 하루 가장 힘들었던 점과 좋았던 점은 오늘 야외에서 채상을 돌리느라 체력이 배로 소모되고 거울도 못 봐서 힘들었습니다. 근데 근데 비가 와서 비로 샤워 비슷한 걸 했는데 시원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냄새 때문에 흑포랑 꽃천 쓸 때마다 어지러워서
얼마나 아픈 거야?
빨았는데 <laughs> 근데 오늘 바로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해져서 쓸 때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채상 조교님이 착하, 너무 착하셔서 바로 친해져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상입니다. 하나, 둘, 셋.
두레 삼십팔 기 황수연입니다. 오늘은 관장님과 야외 수업을 했는데 뭔가 비 내리는 날에 야외에서 악기 치는 게 좀 낭만이 있었던 것 같고요.
호호.
그리고 행복하게 지내기가 목표여가지고 좀 많이 웃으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립 처음 해봤는데 머리가 어지럽다는 게 무슨 소리인지 <laughs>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오늘 제일 좋았던 거는 여러 변주를 배우고 싶었는데 너무나도 많은 <laughs> 변주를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박정익입니다. 오늘 엄청 힘들었고요. 땀을 많이 흘려서 소금을 먹었어야 됐는데 못 먹어서 많이 아쉬운데. 그리고 어제 이불이 없어서 베개가 없어서 에어컨 바람을 쐬고 그 코 고신다고 말은 못했는데 동국대분이 코를 고시더라고요.
그래? 나 꿀잠 잤는데.
얼마 왔어?
내가, 내가 그것 때문에 세 시에 잤는데 어 그래서 잠을 그리고 세 시에 자서 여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네 시에 한 번 깨고 여섯 시에 일어나서 잠을 엄청 못 자서 관장님께서 주신 네 시부터 다섯 시 쉬는 시간에 잠시 올라와서 숙면을 취했습니다. 너무 꿀잠 잤었어요. 사십 분 동안.
아, 잘했다.
그리고 정신적인 상처가 조금 데미지가 있어서 회복에 아마 오후 저녁 먹고 저녁 먹을 때쯤 회복이 됐는데 내일부터는 달라진 보다 단단 다, 강
강철? 강단이요?
티타늄 같아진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힘들었던 점은 반풍류 반복하실 때 한 전 체감상 이십 분은 썼던 것 같거든요. 진짜 그때 엄청 힘들었고. 근데 야외 수업은 되게 좋았어요. 여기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좋네요.
그러면은
몇 시죠 지금?
음.
사십칠 분이요.
근데 우리 이거 패비로 산 거 아니야? 우리 패비 부자인가?
왜, 왜, 왜? 트레이드 한 거야, 트레이드.
우- 우리 패비 부자야? <laughs> 우리 우리 돈 없지 않아?
야,
야, 야, 돈 줬어. 진짜 최고다, 너 진짜.
근데 우리 술 저렇게 많이 사면 돈 남아?
아니 우리 디케이엠이 돈 줘서 괜찮아.
아 맞다, 정민이도
아, 정민이랑.
돈을 줬어?
오만 원 오만 원 줬다?
어? 뭐라고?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어.
십만 원 나왔어?
어, 저거 돈 얼마지? 한 병에?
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천이백 원인가요?
천이백 원?
반하셨나요?
저거 밖에 나가면 얼마지?
이득이네요.
사천 원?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밥, 밥, 밥 싸게 팔지?
의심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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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만드셔?
그럼 내일 한영 선배 대신 너가 주문 한번 해봐. <laughs> 그리고 그 김에 물어봐. 그 김에 물어봐. 왜 이렇게 싼가요?
동의인가요?
<laughs> 왜 이렇게 싼가요?
자는데 진짜?
아니, 쟤는 왜 맨날 저러는 거야?
아니 근데 이 two shot이 너무 웃겨.
아니 어제도 봤어 나.
나도 이거 어 언니 우리 한번 다시 한 한번 더 찍자. 한 차 찍자.
확실히 확실히 팀 못 뺐지.
여기 두 번째 진짜 사이코. 나 이거 매일도 찍을래.